왜 설계비가 이렇게 무한 경쟁의 시장으로 뛰어 들어갈 수밖에 없었나? 자, 민간 설계비가 이렇게 된 이유는 천구백구십구 년에요. 카르텔 일괄 정리법이라는 게 제정이 됐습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에 공정거래위원회에서요, 카르텔 일괄 정리법을 만들어서 그 당시 때 변호사, 행정사, 공인회계사, 세무사, 관세사, 변리사, 건축사, 수의사, 공인노무사, 즉 아홉 개 전문 자격사의 보수 기준을 폐지를 했습니다. 보수 자율화를 실시를 했습니다. 무한 경쟁의 시작으로 들어간 이 카르텔 일괄 정리법이 천구백구십구 년에 제정이 됐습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에 카르텔 일괄 정리법이 되면서 무한 경쟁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 민간 설계비는 이때부터 보수 자율화를 실시를 하면서, 즉 이게 이제 아이엠에프의 그 사건 이후로 아, 나오게 된 내용인 것 같습니다. 이 아이엠에프 이후로 만들어진 법이어서요. 음, 건축사 사무소 업계도 그 당시 때 이제 무한 경쟁으로 뛰어들었고, 이제 시장이 굉장히 혼돈의 늪으로 빠져들었고, 현재 우리가 이 늪 상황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